안녕하세요. 남간 사관학원입니다. 오늘은 기본간호에서 온냉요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온과 냉요법의 효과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면 크게 국소적 효과와 전신적 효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국소적 효과 온요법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면 온요법을 적용함으로써 혈관이 확장이 돼요. 그래서 피부 온도와 피하 조직의 온도를 상승시킵니다. 이로 인해서 대사가 증진이 되고 대사산물 제거율이 증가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연조직의 치유가 증가하게 되는 거죠. 어려울 게 없습니다. 온도가 상승하면 대사가 상승하고 대사가 상승하면서 대사산물이 제거가 되고 연조직의 치유가 증가된다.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염증 과정이 촉진되고 근육이 이완되고 경련이 완화되고 관절 강직이 감소되고 통증이 감소되고 신경의 전도가 증가한다. 어느 정도 다 들어보신 내용일 거예요. 염증 과정의 촉진과 관련해서는 화농도 촉진한다는 거 같이 알아두시고, 관절 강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시험엔 잘 나오진 않지만 간호사 시험에는 아무래도 류마티스 관절염 관련해 가지고 나오는 부분이 파라핀 테라피가 있잖아요. 파라핀 가지고 치료하는데 이 파라핀이 종류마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46도에서 53도 혹은 54도 정도에서 녹아요. 이 정도 온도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부위를 천천히 열을 가해주게 되면 통증도 감소하고 관절 강직도 감소한다는 거 시험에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냉요법에서는 신경의 전도가 감소합니다. 그 반대로 온요법에서는 신경의 전도가 증가할 수 있다는 거 시험에 그렇게 잘 나오는 내용은 아니지만 알아두시면 좋고요. 다음으로 냉요법의 국소적 요법에서 보면 피부 및 피하의 온도를 당연히 낮추겠죠. 그럼으로써 혈관이 수축이 돼요. 혈관이 수축이 되니까 혈액의 순환이 감소하겠죠. 그로 인해서 상처 조직으로 체액이 모이지가 않습니다. 이로 인해 통증이 감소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상처 조직으로 체액이 모이면서 그 부위가 부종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는 통증의 감소이고요. 이 기전과 다르게 냉요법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경의 전도를 떨어뜨려요. 그럼으로써 통증의 감소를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염증과 화농 과정을 억제해요. 이런 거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온요법은 염증과 화농을 촉진하고 냉요법은 염증과 화농을 억제한다. 그래서 염증이 있는 부위에는 온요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 잘 기억해 두시고, 이제 전신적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면 먼저 온요법인데요. 신체의 넓은 부위에 열이 적용됨으로써 말초혈관이 확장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혈압이 저하된다는 거 이젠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로 인해서 심각한 혈압 저하로 인해서 실신을 할 수 있고요. 심폐질환이 있거나 동맥경화 등 순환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노인 환자의 경우 보통 이런 심폐질환이나 동맥경화가 만성질환으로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노인질환에게 수치료를 보통 권하지 않는 거죠. 수치료라고 하면 냉탕과 온탕을 오고 가는 그런 치료를 얘기하는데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런 부분도 좀 시험에 나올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다음으로 냉요법의 전신적 효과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신체의 넓은 부위에 냉을 적용하면 혈관 수축이 돼요. 온요법과 반대로. 이로 인해서 당연히 혈압이 상승이 되겠죠. 이로 인해서 뇌출혈 등 다른 질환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냉온탕을 오고 가는 건 굉장히 취약하다, 이런 환자에게 알아두시면 좋겠고, 또 다른 내용으로 지속적인 냉을 적용하게 되면 오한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한을 쉽게 얘기하면 추워서 벌벌 떠는 거잖아요. 왜 이런 오한이 나타나냐면 지속적인 냉을 적용하게 되면 우리의 신체가 그에 반대로 열을 생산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반응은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이런 오한 반응 때문에 냉요법을 오래 적용하면 안 돼요. 그리고 혹시라도 열이 나는 환자더라도 이 오한을 동반하게 되면 냉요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냉요법을 적용해봐야 오한으로 다 상쇄시키기 때문에 그때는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 여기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온과 냉요법의 지침인데, 온냉을 견디는 정도는 개인차가 있어요. 특히나 노인과 어린이의 경우는 성인에 비해서 훨씬 더 민감할 수 있기 때문에 잘 고려해서 적용해야 된다는 거. 두 번째로 신체 부분에 따라 온도에 대한 민감도가 달라요. 손목 안쪽은 손등에 비해서 훨씬 더 민감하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테니까 넘어가고, 광범위한 신체 부위가 노출될수록 온냉에 견디는 능력은 감소하겠죠. 그리고 습기는 건조한 곳보다 열전도가 좋아요. 그래서 습한 온냉요법은 건조한 곳보다 훨씬 더 조직 손상을 잘 일으킬 수 있겠죠. 자, 냉요법 시 물의 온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기준은 매우 찬물, 찬물, 시원한 물 이 정도의 기준을 둘 텐데, 매우 찬물의 기준은 10도 이하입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이 적용하는 건 얼음물 주머니겠죠. 찬물의 경우는 10에서 18도 정도 되고요. 냉습포가 이 정도의 온도가 된다고 하고, 시원한 물은 18에서 27도 정도가 돼요. 냉찜질이 이 정도의 온도가 된다는 거, 여러분 시험에 그렇게 잘 나오진 않지만 한번 이렇게 보고 가시면 당연히 도움은 되겠죠. 다음으로 온요법 시 물의 온도예요. 미온수의 기준이 27에서 37도가 정도가 됩니다. 미온수 하면 미온수 스폰지 목욕이 여러분 시험에 자주 출제가 돼요. 고열을 떨어뜨릴 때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여러분 시험에 영유아 관련해서 이 미온수 목욕이 나오게 되면, 만약에 영유아의 체온이 39도시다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2도씨 된 미온수를 사용해라. 그러니까 37도씨의 미온수를 사용하라는 게 시험에 잘 나오겠죠. 간호조무사 시험에는. 더운 물의 기준은 37에서 40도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더운 물 목욕을 할 때 이 정도 온도의 물이 사용된다는 거고요. 뜨거운 물은 40도에서 45도가 기준이 돼요. 그래서 이 정도 온도에서 좌욕, 세척, 온습포 등이 적용될 수 있다고 하는데, 좌욕의 경우 45도는 좀 뜨겁고요. 40에서 한 43도 정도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세척 역시 마찬가지고요. 온습포의 경우에는 한 45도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내용이 어려우시면 그냥 40도 전후로 외우셔도 상관없습니다. 크게 뭉뚱그려서 외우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매우 뜨거운 물은 46도 이상이고요. 보통 더운 물 주머니가 여러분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내용이고, 더운 물 주머니는 그래서 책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48도에서 한 53도씨 정도가 됩니다. 어렵게 외우지 마시고 50도 전후로 외우셔도 괜찮아요. 이 기준들이 다 책마다 어느 정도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언급드린 이런 뭉뚱그려서 외우는 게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온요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처음으로 목적이에요. 온요법의 목적은 열을 가함으로써 저체온의 경우 정상적인 체온으로 회복하기 위한 목적이 있을 수 있고요. 통증을 경감시키기 위해서도 사용이 되고 울혈이나 부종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도 사용이 됩니다. 다음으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상처 치유를 돕기 위함, 이 두 가지가 같이 해당되는 거죠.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울혈이나 부종이 감소되고 혈액이 잘 그쪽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상처 치유가 빠르게 회복되는 거죠. 다음, 안위를 증진시키기 위해서도 온요법을 사용할 수 있어요. 안위를 증진시키는 데는 뜨거운 온도가 아니라 따뜻한 온도를 이야기하겠죠. 다 온요법에 들어가기 때문에. 다음으로 온요법의 금기에 대해서 알아보면 염증 반응과 화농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금기라는 거 앞전에 설명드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해하실 거고, 대표적으로 충수돌기염이 여러분 시험에 잘 나오죠. 절대 온요법을 적용하면 안 되고요. 치주염이나 원인 모를 복통인 경우에도 염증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온요법을 적용하진 않겠죠. 그리고 화농을 지연시켜야 할 경우에도 당연히 온요법을 사용하면 안 되겠습니다. 혈관이 확장되기에 출혈의 위험이 있을 때도 당연히 온요법을 사용하면 안 되겠죠. 순환장애, 의식장애, 감각장애가 있는 경우에도 온요법은 경우에 따라 적용을 할 수 없어요. 바로 앞에 노인의 경우에서 예를 들었죠. 순환장애 같은 경우. 그리고 의식장애나 감각장애 같은 경우에는 온요법으로 인해서 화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금기라고 하는 거고요. 개방상처가 있는 경우에는 온요법이든 냉요법이든 적용이 불가합니다. 감염의 위험이 있잖아요. 개방성 상처이기 때문에.
온요법의 유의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면 피부 손상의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화상 같은 위험성이죠. 자주 관찰해서 피부 손상을 예방해야 되겠고 길어야 20-30분 정도만 적용을 합니다. 온요법 시 화상 예방을 위해서 수건으로 한번 싸서 적용한다는 거 당연히 더운 물 적용이겠죠. 습열은 건열보다 조직에 더 잘 침투한다는 거 앞전에 설명드렸고, 환자가 따끔거림을 호소하거나 피부 발적이 심하면 온요법을 중단해야 돼요. 당연히 화상이라는 위험성 때문에 그런 거겠죠. 이제 열 적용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더운 물 주머니입니다. 여러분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죠. 물 주머니의 온도는 46에서 52, 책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온도의 물을 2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 채운다고 가장 잘 나오는데 가끔은 2분의 1에서 3분의 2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이렇지는 않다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 주머니를 평평한 곳에 놓고 물을 입구 쪽으로 밀면서 공기를 제거한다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 이후에 마개를 잠궈야 되겠죠. 주머니를 거꾸로 들어보아서 물이 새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화상 예방을 위해서 물주머니 커버나 방포 등으로 물주머니를 싸줘야 된다는 거 시험에 엄청 잘 나옵니다. 다음으로 처방된 부위에 15분에서 20분 정도 적용한다는 거 시간 굉장히 잘 나오고요. 길어도 30분 이상 적용하지 않습니다. 피부 상태와 열에 대한 환자의 반응을 자주 사정해야 되겠죠. 피부 손상 예방을 위해서 종창이나 발적, 통증이 발생하면 즉시 중단해야 된다는 거 역시나 시험에 좀 나와줄 수 있는 내용입니다. 다음 온습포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온습포를 적용할 때는 당연히 손을 씻고 물품을 준비한 후에 환자에게 절차와 주의사항을 설명해야 되겠죠. 이건 앞전에 더운 물 주머니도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이후 적용 부위를 잘 관찰하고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필요하다면 커튼을 쳐줄 수 있겠죠. 침구 보호를 위해서 고무포를 깔아주고요. 깨끗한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적용해 준다는 거 너무나 당연한 내용이고, 수건이 식을 수 있기 때문에 2, 3분 간격으로 교환해주고 이건 역시 15분에서 20분간 적용해라. 맥시멈 30분 똑같은 공통적인 내용이에요. 다음으로 가열 램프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열이 가해질 피부 상태를 먼저 사정하고 필요시 사생활 보호, 환자의 체위를 정하고 해당 부위만 노출시켜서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고 이 노출시킨 부위에만 가열 램프를 적용한다는 거죠. 30W에서 60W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 30W의 가열 램프의 경우에는 환부에서 30cm 정도 떨어뜨리면 되고요. 40에서 60W의 가열 램프의 경우에는 환부에서 40에서 60cm 정도 떨어뜨려서 놓은 다음에 전기 스위치를 연결하면 됩니다. 이 와트수에 따라 거리를 정하면 돼요. 이게 일반적인 사항인데 간호조무사 시험에는 이렇게 안 나와요. 30W인 경우에는 30에서 35cm 정도 떨어뜨리라고 나오고요. 이 60W를 기준으로는 한 50에서 55cm 정도 떨어뜨리라고 나와요. 어떤 책에는 뭐 45cm 떨어뜨리라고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간호조무사 시험에만 이렇게 해당되고, 일반적인 내용은 그냥 이 30W면 30cm, 40W면 40cm 이렇게 책에 나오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좀 혼동이 있을 수 있는데 간호조무사 시험엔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외우셔야죠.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30에서 60W이기 때문에 간호조무사 시험은 이 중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35에서 한 50cm 정도 거리를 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용 시간은 역시나 20분 이내로 해야 되고요. 화상 위험성이 다른 것보다 좀 높아요. 그래서 적용 시간을 정확히 지켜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5분마다 그래서 잘 관찰해야 합니다. 이런 부분 시험에 나올 수 있고요. 좌약의 경우는 수온이 40에서 43도 정도가 가장 좋다는 거 앞전에 알려드렸고, 시간은 역시나 15에서 20분 정도 적용하게 되고요. 좌약 시 환자를 혼자 두지 않아야 된다는 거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혹시나 쓰러지거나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혼자 두면 안 돼요. 중간에 수온을 점검하면서 식으면 더운 물을 첨가해 줄 수 있다는 것도 역시나 시험에 나왔던 부분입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냉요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냉요법의 목적은 고체온의 경우 정상적인 체온으로 회복하기 위해 시행한다는 거고요. 통증을 경감시킬 수 있겠죠. 그리고 역시나 염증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도 시행되고요. 부종이나 우려를 예방하거나 감소시키기 위해서도 사용될 수 있고, 출혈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도 시행돼요. 혈관을 수축시키기 때문에 이런 출혈 감소에 도움이 되겠죠. 염좌나 외상 후 첫 24시간 이내에 시행한다는 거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냉요법을 적용함으로써 부종이나 우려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통증 경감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냉요법의 금기에 대해서 알아보면 혈액순환 장애에 증상이 있는 환자에게는 당연히 금기겠죠. 혈관을 수축시키기 때문에 더 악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고요. 외상으로 조직이 파괴된 환자 역시 금기예요. 혈관을 수축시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부위로 혈액을 제대로 보낼 수 없잖아요. 그렇기에 모든 상황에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빈혈 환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혈관 수축, 혈액이 덜 가기 때문에 빈혈 환자의 경우 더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소아 노인 환자의 경우에도 금기가 되는데, 소아 환자의 경우에는 혈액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심폐기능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래서 특히나 말초 부위에 혈액순환이 잘 안되기 때문에 냉요법을 적용하더라도 여러분 시험에는 목 주변에 굉장히 큰 혈관들이 많잖아요. 이런 부위에 얼음 베개를 해준다는 건 좀 시험에 나올 수 있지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특히 영유아 같은 경우 그렇다는 거 잘 알아두시고요. 노인 환자의 경우에는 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제대로 온도 감각을 잘 느끼지 못해요. 이런 연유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역시나 조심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그 외에 개방 상처가 있거나 앞전에 알려드렸죠. 감염의 위험 때문에 금기, 순환장애, 의식장애, 감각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역시나 금기예요. 온요법에서 이미 설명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냉요법의 유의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면 냉 적용 시에는 무엇보다 피부를 자주 관찰해서 피부 손상을 예방해야 돼요. 그리고 환자가 따끔거림을 호소하거나 피부에 발적이 심하면 중단해야 됩니다. 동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15, 20분 내로 적용하고 최대 20, 30분 정도 적용할 수 있고, 이 냉요법을 적용한 후에는 1시간 정도 혹은 한두 시간 정도의 휴식을 가진 다음에 다시 적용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 오랜 시간 적용하거나 너무 빠르게 다시 재적용할 경우에 오한이 올 수 있는 거예요. 냉요법에 전혀 도움이 안 되겠죠. 작열감이나 무감각, 수포, 얼룩점, 발적, 창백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적용을 즉시 중지하고 간호사나 의사에게 보고해라. 동상 비슷한 증상에도 이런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냉요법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면 처음으로 얼음주머니예요. 이 얼음주머니는 잘게 밤알 정도의 크기로 깬 얼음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큰 얼음은 적용 범위가 굉장히 좁아지기 때문에 효과가 없어요. 이렇게 잘게 깬 얼음이 더 효과가 좋다는 거 시험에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고, 모난 부분이 많아도 적용 부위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효과가 좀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에 살짝 씻어서 모난 부분을 원만하게 준비하라는 거죠. 제조된 얼음을 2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 얼음주머니에 채우고, 더운물주머니랑 똑같죠. 가끔은 2분의 1에서 3분의 2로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역시나 같이 알아두세요. 이렇게 제조된 얼음을 넣고 찬물을 한 컵 정도 넣어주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적용 범위가 더 잘 피부에 맞닿아서 더 넓어져요. 그래가지고 효과가 더 좋다는 것 때문에 찬물을 좀 넣어줍니다. 이후 평평한 곳에 놓고 표면을 고르고 공기를 제거한 후에 잠가주겠죠. 거꾸로 들어보아서 새는지 확인하고 표면에 물기를 제거해 준 다음에 물주머니 커버나 방포 등으로 물주머니를 싸주고요. 얼음주머니 적용한 후 환자가 오한이 있다면 오한이 사라진 후에 다시 적용하라는 거 이미 언급드린 부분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미온수 스폰지 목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미온수는 27에서 37도 정도를 얘기하긴 하지만 고체온 아기, 특히나 영유아 같은 경우에는 그 체온보다 2도 정도 낮은 온도로 준비하라는 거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목욕 담요를 덮어주고 오한을 방지하기 위해서 적용 부위만 노출하는 겁니다. 실시하는 부위 밑에 방수포를 깔아주고요. 물수건을 물이 흐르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짜서 적용해 주라는 겁니다. 얼굴, 팔, 다리 등 엉덩이 순으로 3분에서 5분간 혹은 환자가 견딜 수 있을 때까지 천천히 부드럽게 적용해 주는데, 순서는 항상 얼굴에서 다리 순서라는 거 큰 틀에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적용 전과 비교하기 위해서 적용 후 30분, 이 시간도 시험에 종종 나와요. 정도 지난 후에 체온을 측정하고 맥박, 호흡도 같이 측정해 줄 수 있습니다. 냉요법을 적용하면서 심혈관계라든지 호흡기계도 조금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같이 측정해주면 좋겠죠. 이 외에 미온수 목욕은 절대 복부에 하면 안 됩니다. 복부에 하게 되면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요. 이렇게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킴으로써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 하면 복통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금기라는 거, 이 부분도 시험에 종종 출제됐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